주님의 것이죠. 이제 나의 꿈은
신부님의
기부금을.
루팡합니다. <laughs>
저희가 현재 적립금 얼마죠?
총 20만 원. 최인혁 비오신부님 10만 원 10개 차셔서 그때는 10개였거든요. 그래서 10개 차셔서 저희가 10만 원 더 이제 같이 내드리고 20만 원 됐는데 10개를 이제 깨셔서 이제 또 10개를 더해서
저희가 오늘 아주 슬픈 소식이 있어요. 제기를 루팡당했습니다.
죄송합니다.
그래서 제기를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제기를 만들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사실 뭐 곧 설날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제기 만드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. <laughs> 아 근데 아프실 것 같은데.
어? 아니야, 괜찮아.
크네.
이거 좀. 아, 그거 <laughs> 왜 안 챙겼지? 제기를 꺼내놓고 가방에 안 넣은 것 같아.
아, 제기 좋다. 완성! 1분이면 만듭니다. 시즌3 두 번째 신부님, 우리 김지형 제오르지오 신부님입니다.
더 뒤로 가셨네.
몇 번 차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. 좋습니다. 6만 원. 네, 좋습니다.
아, 너무 아쉬워요.
예.
저희는 기부하는 게 목적인데 신부님 덕분에 기부를 못하게 됐어요, 저희가.
네. 네.
아, 난 10만 원 하고 싶었는데.
<laughs> 그래도 너무 아쉽지만은
아. 네.
네.
6개를 차셨기 때문에 우리 김지형 신부님께서는 6만원 적립됐습니다.
네.
저희 또 야야 세레머니 한번 하시죠.
36개월 할부로 내도 되죠?
그러면은
<laughs>
야야.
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.
야야야야야야. 오케이.
아이고 어지러워, 아이고 어지러워.
기분은 신나는 거라서. 예.
진짜? 아.
현재까지 26만원 적립되었습니다.
네.
우리 김지형 제오르지오 신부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네.
네, 성당 오빠들 팬 여러분 너무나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, 항상 구독, 좋아요 여기도 눌러주시고 또 더 많이 주님 은총 안에서 여러분들 행복하시기를 저도 기도 중에 응원하겠습니다.
제오맨 TV와 성당 오빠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네. 좋아요.
네.
안녕. 던져주시겠어요?
알겠어.
성능을 발휘됩니다.
성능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. 너무 가벼워.
좋을 것 같은데요, 오히려.
너무 가벼운데 이거?
너무 쉬워.
이거 20개 하기.
아, 20개 못해, 20개 못해.
<laughs>
자, 바로 가겠습니다.
아, 진짜? 한 번 더 연습하시고.